주방에 아직도 이런 제품들 없나요? 이 제품은 사용하기 편리하고 안전한 PS 플러스 PP 소재로 만들어져서 신뢰감이 있어요. 야채와 과일을 빠르게 탈수하고 건조할 수 있는 레버 원리가 짱이에요. 대용량 배수 바구니는 배수 효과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답니다. 손으로 물을 짜지 않아도 되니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어 편리해요. 주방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으로 추천합니다. 고무 패킹이 조금 아쉽지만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함께 사용해보세요. 이 조미료 랙 진짜 대박템이에요. 시원하고 정리하기 딱 좋아요. 줄기가 약간 연약해 보이긴 하지만 실용적이에요. 예상보다 훨씬 만족스러워서 자주 사용하게 될 것 같아요. 배송도 빨랐고 쓸만한 제품입니다. 주방이나 바에서 사용하기 딱 좋아요. 공간도 절약되고 360도 회전해서 편리해요. 가벼우면서 세련된 디자인이라 만족스러워요. 요리하는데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이 레이지 수잔 턴테이블 정리함은 냉장고 안을 깔끔하게 정리해주는데 아주 유용합니다. 360도 회전해서 물건에 쉽게 접근할 수 있어서 정말 편해요. 설치도 간단하고 청소도 쉬워서 일상생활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. 다만 가끔 고정이 잘 안되는 건 조금 아쉽지만 크기도 적당해서 식품 보관에 딱 좋아요. 내구성 있는 플라스틱 소재라 오래 사용할 수 있어서 더욱 만족스러워요. 전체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이라 추천드립니다.